솔랩 요가 교실에 오신 솔래버님들 환영합니다. 자기 전 스트레칭은 두피 건강에도 큰 영향을 주는데요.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고 하루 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줄여서 두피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신체를 이완시켜서 숙면을 유도하는데, 숙면은 두피와 모발의 재생을 돕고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춰서 두피 건강을 개선해요. 자, 베개 위에 편안하게 앉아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두 다리는 앞으로 편하게 꺼내시고 마시는 호흡에 가슴을 한번 볼록하게 내밀었다가 내쉬면서 양손 다리를 잡고 가볍게 매달릴게요. 다시 마시면서 가슴 앞쪽으로 쭉 내밀고 시선 천장 봤다가 내쉬고 등 동그랗게, 천장 봤다가 내쉬고 등 동그랗게. 이제 베개는 앉으셔도 되고 또는 앞쪽으로 꺼내셔서 발 위쪽에 올려두셔도 좋아요. 양 발바닥 합죽 붙여놓고 마시는 호흡에 척추 폈다가 내쉬면서 이마를 발 가까이. 내려가기 힘드신 분들은 베개 위쪽에 머리 기대셔도 좋고 두 주먹 겹쳐서 그 위로 이마 올려두셔도 좋고, 잘 안 닿으시는 분은 발을 조금 더 앞쪽으로 보내셔도 괜찮고 베개를 반으로 접어서 그 위에 기대주셔도 좋아요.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엉덩이 바깥쪽 고관절 이완되는 거 한번 느껴볼게요. 자, 천천히 올라오셔서 오른다리 앞쪽으로 쭉 뻗고 왼다리는 굽혀서 허벅지 안쪽에 붙여주고 앞으로 편안하게 몸을 숙여서 오른 허벅지 뒷면 늘려볼게요. 이때도 다리 위쪽에 두시거나 다리 밑에다가 베개를 껴놔주셔도 좋아요. 베개 편안한 위치로 잡아서 편안하게 호흡 이어나갈게요. 팔꿈치 바닥에 내려두셔도 좋고 고개 긴장 풀어서 앞쪽으로 숙여 내려가셔도 좋아요. 자, 천천히 올라오셔서 베개 앞쪽으로 내려놓고 그대로 다리를 굽혀서 팔꿈치로 무릎 바깥쪽을 밀어서 트위스트 해볼게요. 이때 척추는 바르게 세운 상태에서 가슴이 열리는 만큼 뒤쪽 방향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정면 돌아와서 다리 앞쪽으로 다시 펼쳐두시고 뻗은 다리를 그대로 뒤쪽으로 보내셔서 반 비둘기 자세 만들어 볼게요. 왼다리는 가볍게 굽힌 상태에서 몸통 앞으로 숙여 내려갑니다. 이때 왼쪽 엉덩이 바깥쪽에서 늘어나는 느낌 들어올 수도 있고 오른쪽 다리 앞에서 늘어나는 느낌 들어올 수도 있어요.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나의 몸의 느낌 그대로 바라보시고 고개도 편한 쪽으로 돌리셔서 상체 긴장을 한번 툭 풀어볼게요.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팔꿈치, 손바닥 하나하나 짚어서 올라와 봅니다. 다리도 앞쪽으로 쭉 뻗어서 이제 반대쪽 이어갈게요. 자, 왼다리도 앞쪽으로 뻗고 아까랑 똑같이 다리 위쪽이나 무릎 아래쪽에다가 베개 깔아주시고 마시면서 천천히 척추 폈다가 내쉬면서 이마 무릎 가까이 내려갑니다. 이제 왼쪽 허벅지 뒷면에서 늘어나는 느낌 들어와요. 고개 기대셔도 좋고 편한 자세대로 베개 맞춰서 내려놓을게요. 코로 호흡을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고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와서 다리 굽히고 팔꿈치로 무릎 바깥쪽 밀어서 트위스트. 척추 바르게 세운 상태에서 비틀어 주시고 마시면서 천천히 돌아와서 다리도 앞쪽으로 뻗고 그대로 뻗은 다리 뒤쪽으로 보내서 마찬가지로 반 비둘기 자세 만들어 볼게요. 오른다리 굽힌 상태에서 상체 긴장 풀고 앞쪽으로 몸 숙여서 내려갑니다. 다 내려가기 힘드신 분은 밑에다가 베개 받쳐주시고 고개 편한 쪽으로 돌려두셔도 좋고 어깨와 목의 긴장을 한번 툭 풀어보세요. 편안하게 호흡 이어나갈게요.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와서 팔꿈치, 손바닥 하나하나 바닥 짚어서 올라오고 두 다리도 앞쪽으로 뻗어보고 자, 그대로 두 무릎 세워서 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가볍게 움직여 볼게요.
척추가 굽혀지지 않도록 척추 바르게 세운 상태로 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그대로 양손 바닥 짚고 가슴을 위쪽으로 끌어올려서 우리 이제 골반을 위로 한번 번쩍 들어볼게요. 가슴, 골반 높이 끌어올려서 천천히 고개까지 뒤쪽으로 젖혀보세요. 가슴 활짝 열리는 느낌이랑 이 두 발바닥 밀어내는 힘으로 골반 끌어올렸다가 가능하면 천천히 고개부터 올라와서 다운 내려올게요. 자, 그대로 두 무릎 위에다가 베개 올려놓고 앞으로 편하게 숙여서 휴식해 볼게요. 코로 편안하게 호흡 마시고 길게 내쉬고, 자, 그대로 왼다리 다시 세워서 오른쪽 발목을 허벅지 위에 올려볼게요. 양손은 바닥 짚은 상태에서 가슴을 앞쪽으로 볼록하게 내밀어보고 오른쪽 고관절 바깥쪽에서 늘어나는 느낌 바라보세요. 근데 가능하면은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바깥쪽으로 미는 힘도 써보시고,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왼쪽 발목을 오른쪽 허벅지 위에 올려서 마시는 호흡에 가슴 볼록하게 내쉬면서 골반의 긴장을 툭 풀어줄게요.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고 천천히 다리도 풀어주고, 자, 이제 천천히 바닥에 누워볼게요. 매트 안에 쏙 들어오셔서 머리도 편안하게 내려놓고 양손 양발 잡고 해피 베이비. 네, 손으로 발바닥 가볍게 당겨서 좌우로 움직여 주셔도 좋고, 또는 중앙에서 꽉 눌러준 자세를 유지해 주셔도 좋아요. 다리 한쪽씩 폈다 굽혔다도 한번 해보시고, 손으로 발을 잡기 힘드신 분은 발목이나 허벅지 뒷면 잡으셔도 괜찮아요. 원하시는 분은 두 다리를 좌우로 한번 쭉 펼쳐내 봅니다. 그대로 두 무릎 모아서 두 무릎 가슴 가까이 꽉 끌어안아 줄게요. 자, 베개를 엉덩이 밑쪽에 깔아주고 오른쪽 다리를 가슴 가까이 쭉 끌어당겨 봅니다. 이때 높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왼쪽 골반 앞에서 늘어나는 느낌 들어와요. 코로 호흡 마시고 내쉴 때 끌어당기고, 다시 마시고 내쉴 때 끌어당기고. 자, 그대로 오른손으로 오른발도 잡고 천천히 발바닥 당겨서 무릎을 바닥 가까이도 낮춰보시고, 이때 왼쪽 다리는 딸려 올라오지 않게 왼손으로 가볍게 눌러줘요. 자, 그대로 다리 풀러서 반대쪽 갈게요. 왼무릎도 가슴 가까이 쭉 당겨주시고 코로 호흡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쉴 때 쭉 끌어당길게요. 한 번 더 내쉬면서 끌어당기고 골반의 긴장 풀고, 똑같이 왼손으로 발 잡아서 무릎 바닥 가까이 끌어낮춰주고 코로 호흡 마시고 내쉴 때마다 무릎을 조금 조금씩 바닥 가까이 낮춰볼게요. 천천히 손도 풀어서 두 무릎 가슴 가까이 한번 꽉 끌어안고 두 다리도 한번 쭉쭉쭉 펴냈다가 천천히 발바닥 내려놓고 이제 베개를 두 무릎 사이에 빼서 양손 옆으로 니은자 만들어주시고 두 다리를 오른쪽으로 툭 쓰러뜨립니다. 척추와 골반의 긴장 툭 풀고 자연스럽게 비틀어짐 느껴볼게요. 반대쪽도 어깨랑 골반 긴장 툭 푼 상태에서 코로 호흡 마시고 길게 내쉬고 마시면서 천천히 돌아와서 그대로 베개를 머리 뒤쪽에 받쳐서 편안하게 누워봅니다. 골반도 한번 들썩들썩 기지개도 한번 쭉 폈다가 힘 한번에 툭 풀어낼게요. 그대로 양손 양발 편하게 펼쳐서 마지막 우리 사바사나 송장 자세 들어가 볼게요. 머리도 편안하게 내려두신 상태에서 온몸의 긴장을 전부 다 풀어놓고 개운하게 순환되는 느낌 느껴보세요. 자, 그대로 누워 계셔도 좋고 일어나고 싶으신 분들은 두 무릎 가슴 가까이 쭉 당겨서 편한 쪽으로 돌아 누울게요. 천천히 손으로 바닥 짚어서 일어나 앉아 보실게요.
앉은 상태에서 두 손 무릎 위에 가볍게 올려놓고 고개 아래쪽으로 떨궈서 호흡을 가다듬어 봅니다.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와서 그대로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자기 전에 하기 좋은 스트레칭에 대해서 같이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 남은 저녁 근사하게 보내시고 좋은 꿈 꾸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나마스테.